한샘에서는 4만 번의 개폐 테스트를 통해서 안정성과 내구성을 검증했습니다. 한샘은 보이지 않는 곳까지 최고를 지향하는 그런 업체예요. 한샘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한샘 예주디자인 이승구 대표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실까요? 미용실에 연예인 사진을 들고 가서 이대로 해주세요 했는데 결과물이 생각과 달랐던 경험. 그 이유는 원본 사진을 구현할 기술력을 갖고 있지 않아서입니다. 사실 인테리어 업계에선 이런 경험을 자주 하실 수 있는데 그 중에 주방 가구가 특히 그럽니다. 겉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속이 더 중요한 주방 가구, 왜 한샘으로 해야 하는지, 한샘은 무엇이 다른지 오늘 바로 그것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한샘에서는 기본적으로 E0 등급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접착제마저도 무독성 PUR 본드라고 하는 접착제를 사용해서 유해물질 방출량을 최소화하고 있어요. 제품을 소각할 때 역시 유해물질이 배출되지 않습니다. 반면에 주방의 사제 제품들 중에는 아직도 E0 등급을 사용하지 않는 곳이 너무 많고, 심지어 우리는 E1 등급을 사용하면서 E0 등급 사용하고 있어요 라고 하는 그런 좀 질 나쁜 업체들도 있어요. 자재 단면을 보고서는 E1인지 E0인지 육안으로 판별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사제 제품들 중에서도 E0 제품을 사용은 하지만 시공 방식이나 부자재가 친환경적이지 않은데 이런 제품을 친환경 제품이라 할 수 있을까요? 또한 한샘은 18T 코어 자재 PB를 사용해서 장처짐 현상을 완화했어요. 과연 여러분이 보시는 이 두 사진 중에 어느 남자가 무거운 물건을 더 오래 들고 있을까요? 주방 가구가 사용기간이 길어지면 가장 먼저 생기는 문제도 장의 처짐 현상이 가장 큰 문제인데, 이것들의 주요 원인은 하드웨어입니다. 한샘 디자인파크에 방문하셔서 한샘 서랍을 열고 닫아보세요. 한샘은 자체 실험실을 보유하고 있어서 서랍 레일이나 경첩까지도 4만 번의 개폐 테스트를 통해서 안정성과 내구성을 검증했습니다. 한샘은 보이지 않는 곳까지 최고를 지향하는 그런 업체예요. 주방 가구가 사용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생기는 문제는 엣지의 벌어짐 현상이죠. 이 현상의 주요 원인은 엣지를 마감하는 기술력, 바로 사실 장비의 차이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고도의 기술력에는 그만큼 고가의 장비가 필요하게 되죠. 한샘은 보유하고 있네요. 사제 주방 가구는 공장에 따라 너무도 다르기 때문에 사제 주방 가구를 사용할 때는 더 자세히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견적을 받으실 때는 환경 등급이 E0인지 E1인지, 또한 무거운 하중을 오랜 기간 잘 버텨줄 목재가 15TPB인지 18TPB인지, 접착제는 어떤 걸 사용하는지 등의 세부 견적을 잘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인테리어 현장은 항상 변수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 변수라는 것을 알면 해결이 되지만 모르면 사고가 되죠. 40년 주방을 만들고 시공해온 한샘엔 그동안 쌓인 오답 노트가 있습니다.
오답노트로 인해 수정하고 발전되어 왔죠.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다 라는 말이 있죠. 좋은 자재가 있어도 좋은 시공이 뒷받침되어 주지 않는다면 그 자재는 좋은 주방이 되진 못할 것입니다. 한샘은 주방 전문 기사님이 시공을 하십니다. 전문 기사가 되기 위한 한샘 전문 아카데미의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한샘의 모든 시공 분야가 그러하듯이 전문성을 키우는 거죠. 약 2, 3년의 충분한 배움의 시간을 가진 시공 기사만이 고객님의 주방을 시공할 수 있어요. 일반 목수가 시공하는 시공, 그런 게 아닌 한샘 주방 전문 기사님의 시공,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사제 주방 가구를 시공할 때 직영점의 경우는 대부분 문제가 되지 않지만 업체의 소개로 타 사제 가구를 소개받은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사제 인테리어 업체의 경우 회사 규모가 크지 않아서 담당자가 가구 몸통, 도어, 하드웨어를 각각 다른 공장에서 발주해서 조립하기 때문입니다. 인테리어 업체가 사라지거나 공장이 문을 닫게 되면 앞으로 AS가 힘들어지게 되죠. 한샘에서는 생산, 물류, 시공, AS 전체 프로세스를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만약 내 담당자가 그만두었더라도 대리점 뿐만 아니라 한샘에서도 AS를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한샘에서 디자인 상담을 받으시다가 디자이너에게 이렇게 디자인할 수 없습니다 라는 말을 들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검증되지 않은 제품 혹은 AS가 많은 제품은 한샘에서 취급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저희 한샘 디자이너들은 주방에 대한 기본 교육을 이수해서 이쁜 주방을 넘어서 고객님께서 쓰시기 편리한 주방, 그리고 안전한 주방까지 디자인해드립니다. 고객님, 주방 상담하다 보면 만들어지게 될 주방 모양이나 공간감을 이해하는 게 어려우시죠? 내가 말했던 제품이 원하는 위치에 들어갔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한샘에서는 고객님 댁을 방문해서 정확한 실측 후에 담당 디자이너와 주방의 모델, 상품 기기, 구조 등을 상담 후에 설계해서 렌더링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이 렌더링을 통해서 리모델링 이후에 우리 집의 모습과 거의 흡사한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담당 디자이너와 이미지를 가지고 상담하시면 우리 집에 들어가고 주방 구조가 어떻게 변화됐는지, 내가 말했던 제품은 제대로 들어갔는지 이해하기도 쉽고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더욱 안심이 되겠죠. 이렇게만 보셔도 한샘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명품과 짝퉁, 겉으로 봐서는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디테일에서 차이를 느끼죠. 속까지 최고급이어야 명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것과 가성비가 좋은 것은 다릅니다. 한샘은 저렴한 물건을 파는 게 아니에요. 그 대신 가성비가 좋은 물건을 고객님께 권해드리고 있는 거죠. 고객님께서 의문 가지시는 부분들, 내가 받고 싶은 견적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폼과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저희에게 문의 주세요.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뵙겠습니다. 안녕!